민주당 정권 말 안 듣습니다. 관료들이.
맞아요.
그런 조치가 없으면. 외교부가 소송을 하는 거잖아요. 아까
그렇죠.
그치.
얘기했지만 윤석열이 오더 내린 거죠. 외교, 대통령실에서 안 하고 외교부에서 하는 것도 황, 황당하잖아요.
그래, 황당하지.
외교부가 왜, 왜 해? 왜 해? 하려면 대통령실이 해야지.
외교부 장관 박진이 말했어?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외교부로 하라고 했을 때 외교부가 난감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박진이 그 정도로 또라이는 아니잖아. 그리고 외교부
음.
그래.
공무원들이 보수적이지만 지들이 봐도 이거 말도 안 되잖아.
어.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난감했어요. 외교부 왔을 때.
예.
외교부에서 그래서 아이디어를 구합니다.
음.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언론 대응이니까 당연히 대변인실도 오더가 떨어졌을 테고 알아봐라. 어떻게
음.
네.
대응해야 되냐.
음.
음.
뭐 각각 했을 거 아닙니까? 네, 대변인실의 뭐 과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당사자성이 안 맞다. 아예 각하 나올 수가 있다.
음.
그렇지.
당연하죠.
외교부가 소송에 지위가 없기 때문에 외교부가 여기서 왜 나와?
그렇지.
니네 소송 지위 없어라고 각하될 수 있다.
그렇지.
네, 요 의견을 대변인실의 모 직원이 내요.
어유 똑똑하네.
아.
박진이 떨레떨레 그, 어, 그거 맞는 얘기 같다.
아.
<laughs> 그리고 갑니다. 대통령실에
네.
대통령실로.
보고를 합니다.
어.
개작살이 났겠죠?
그렇지.
<laughs> 개작...
어.
야, 그 아이디어 낸 놈 누구야?
어.
대통령실에서 알아보려면 못 알아봅니까?
어.
외교부 대변인실의 모 직원이다.
아.
예. 그 직원이 누구냐면 전 엠비씨 기자였어요.
어. 아, 아.
아.
특채로 들어갑니다.
네.
외교부에 인사고과가 매우 좋습니다.
아. 아.
외교부에서.
그랬지.
인사고과가 매우 좋았는데 그 바로 다음 계약 연장될 때 원래 외교부는 해주려고 했었어요.
아. 잘렸지.
예, 바로 계약 해지. 그래서 어찌됐건 박진이 연락 깨지고 어쩔 수 없이 외교부가 소송을 해야 되잖아요.
또 알았어.
이 소송을 담당하는 주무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북미국의 북미 일과인가? 아무튼 미국 담당과가 했어요.
어. 어처구니가 없네.
그래갖고 외교부에서는 나름대로 깨졌으니까 신경 쓴다고.
어. 음.
그러니까 최고 에이스들이 가는 데잖아요. 북미과가. 미국 담당하는 과가 외교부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또 뭐 과장급 직원이 야 네가 해. 네가 제일 외교부에서 똑똑한 애 아니야. 그래 하고 열심히 소송 관련 자료를 만들어서 갔어요.
음.
어, 박진이 들고 <laughs> 대통령실 떨레떨레 가고 보고를 했겠죠?
예.
연락 깨졌습니다. 또. <laughs> 왜냐?
어.
상식적인 사람은 상식적으로 논리를 찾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대통령실은 봤을 때 외교부는 빨갱이 이 새끼들이 뭐 죄송합니다. 뭐 완전히 대통령실을 그 뭐 그 할 이유로 뭐 허위 사실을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야지 속이 시원한데
음. 그렇지.
아.
나름대로 사실관계 인정할 건 인정하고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쫙 해갖고 머리를 써서 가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냥 엠비씨는 좌빨 나쁜 놈, 대통령실은 위대한 데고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데 저 나쁜 놈들이 우리 시비 걸어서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누가 했어?
음. 어.
또! 야 이거 누가 했어? <laughs> 이런 거지.
또.
예.
어.
누가 했는데 나올 거 아닙니까?
어.
가족 중에 엠비씨 기자가 있어요. 그 직원은 에이스잖아요.
어.
북미국에 있었으니까 워싱턴 가기로 이미 다 얘기가 돼 있었는데 그래서 결국 다른 데로 워싱턴 못 가고 다른 데로 갑니다.
어.
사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르는 피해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아.
윤석열 정권에서.
음.
많아.
이거 좀 조사해서 명예를 회복하거나 복직시키거나
어. 그렇지.
와.
뭐 할 수 있는 것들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관료들이 말 안 들어요.
음. 그렇지.
민주당 정권 말 안 듣습니다. 관료들이.
맞아요.
그런 조치가 없으면.